안녕하세요, 신바입니다. 여러분, 저 지금 타이어 교체하러 가요. 교체하는 김에 여러분들께 제 기준 역대급으로 좋은 타이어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삼 년 전에 천이백오십 알티 신차 출고 후에 천 킬로미터도 안 돼서 슬립을 겪은 적이 있는데요. 그때를 잠시 보시면 슬립 이후로 다른 건 아껴도 자칫하면 부상과 연관된 타이어는 절대 아끼지 말고 좋은 걸 쓰자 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때 이제 미쉐린에서 작년에 이제 새로 나온 투어링 바이크에 맞춰진 로드 식스 지티를 제가 장착을 했는데요. 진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접지력은 마치 땅에 붙은 듯 주행하는 느낌과 젖은 노면에서도 불안감 크게 없고, 대략 장점들만 모아서 소개하자면 접지력과 타이어 수명, 그리고 편안한 승차감이 핸들링과 함께 대폭 개선되었다고 해요. 영상에서 도착한 곳은 장위동에 있는 브로스 게러지고요. 로드 식스 지티 새 타이어를 교체해 보도록 할게요. 사장님, 우리 지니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요. 어, 타이어가 좋더라고요. 이게 마일리지가 제가 만 오천사백 킬로미터 정도 탔어요. 네, 만 오천사백.
제 바이크 일지고요. 맨 위에 것만 참고해주세요. D타이어 마일리지 만 오천사백삼십 킬로미터를 탔습니다. 사람들의 주행 습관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만 오천사백삼십 킬로미터 최장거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로드 파이브 지티 이전 제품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칭찬이 되게 자자해요. 저도 많이 추천을 받았었고, 근데 로드 파이브 지티는 사용해 본 적은 없는데 미쉐린 관계자에 의하면 로드 파이브 지티보다 식스가 젖은 노면의 접지력이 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하고 타이어 수명이 십 퍼센트 정도 증가했다고 해요. 그리고 고속주행은 안전성이 오 퍼센트 이상 개선되었다고 하니까 진짜, 아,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음, 저처럼 바이크를 좋아하고 변태적인 성향이 있으신 분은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정말 만족하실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이해가 되실까요?
아, 그리고 제 주행 습관은 음, 코너는 즐기는 게 아니라고 매번 관광지와 맛집 위주로 직발로 많이 투어를 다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 오천 킬로미터 이상 탔다는 건 과한 칭찬이 맞는 것 같아요. 타이어 교체가 끝나고, 어, 사장님한테 낚시 그립도 부탁을 좀 드렸어요. 낚시 그립을 하는 이유는 순정 핸들 그립에 고무 그립이 있거든요. 그 고무 그립을 유지하기 위해 또는 그립력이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 장착을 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수축 튜브가 낚시 그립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수축 튜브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모든 작업이 끝나고 이제 복귀합니다. 여러분들 올 시즌 안전하게 라이딩 즐기시고 타이어는 항상 좋은 타이어로 교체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